저희는 지금 홍콩에서 아웃해서 일본의 후쿠오카에 와 있습니다. 이제 근교에 있는 소도시를 여행하기 위해서 이제 렌트하러 가고 있어요. 원래 후쿠오카부터 영상을 좀 찍고 담으려고 했는데 도착하는 순간부터 비가 너무 많이 왔고, 그리고 또 일본에 대한 정보를 아예 몰랐기 때문에 좀 영상을 켜도 어리버리할 것 같아서 이틀 동안에 이제 탐색전을 거친 후에 오늘부터 찍기로 했습니다.
I explain you the insurance policy. You have already full coverage of insurance. If you have any problem, it's covered by your insurance.
일단 뒷자리.
네. 우리가 이제 규슈 여행하는 동안 이용할 차입니다. 지금 오릭스에서 차 렌트하고 이제 내비 찍고 바로 출발을 할 것 같아요. 지금 규슈를 여행하는 동안은 이제 차를 렌트를 해서 다니기로 했고요. 한 2주 정도 여행할 예정입니다. 출발! 저희가 일본에서 렌트 해가지고 운전한 경우가 처음은 아닌데 두 번째인데, 작년에 삿포로 갔을 때 거기서도 렌트를 해서 다녔었거든요. 근데 차종마다 이제 브레이크 감각이나 뭐 이런 게 다르기 때문에 지금 아직은 적응 중인데, 그거 도착하면은 토할 것 같은데? <laughs> 하도 급정거 막 이래가지고. 첫 번째 여행지까지는 한 3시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이게 키로수는 얼마 안 되는데 국도를 타고 갈 예정이기 때문에 좀 시간이 걸리는 것 같더라고요. 어쨌든 조심히 운전해서 첫 번째 여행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사세보로 가는 길에 큰 마트가 보여서 잠깐 서서 화장실도 갔다 오고 쉬고 있습니다. 여행하는 동안에 오빠가 이제 몇 달 동안 운전을 안 했다고 초보자가 돼가지고 오면서 엄청 투닥투닥 했네. <laughs> 그치? 이게 처음에는 50인지 모르고 너무 천천히 가는 거예요. 한 2, 30 막 이렇게 달리는 것 같길래 기어가냐고 했다가 <laughs> 네가 운전할 거야! <laughs>
내가 그랬어?
한 100% 과장해서 얘기한 거야. 네가 운전해! 그럴 거면 네가 운전해! 거진 싸울 뻔했다는.
난 분명히 원영이 그럼 할래? 그랬던 것 같은데.
<laughs> 그래서 내가 그랬잖아. 100% 과장했다고. 어쨌든 다시 출발!
저희가 원래 사세보 도착해서 밥을 먹으려고 했는데 이제 아침을 좀 부실하게 먹었다 보니 좀 배가 고파서 중간에 가는 길에 우동 전문점 보여가지고 급하게 서서 우동 좀 먹고 가려고요. <laughs> 우와, 맛있겠다. 우와, 이건 우동이고 이건 소바라고 뜨는데? 면이 다른가 봐. 사진을 보아하니 되게 맛있어 보이고 종류도 많고 후쿠오카 시내보다 가격이 훨씬 저렴합니다. 여기는 한 500엔부터 있어서 tax가 붙어도 좀 저렴하지 않을까 싶어서 기대가 됩니다. 지금 오빠가 주문한 에비 우동 나왔고요. 이거는 제가 주문한 오징어 튀김 우동입니다. 위에 가니쉬 얹었다고 확 맛있어졌어요. 잘 먹겠습니다. 야, 맛있다.
너무 좋다.
국물 한 입 먹고 기대가 완전 커졌어. 이거지. 맛있다.
뭔가 오히려
우동 2개 해서 1370엔 냈어. 한 13,000원 정도 주고 나왔습니다. 잘 먹었다. 가지런해. 맛있다. 저희가 사세보시 와서 원래 계획이 일본 라멘을 먹고 좀 이것저것 유명한 곳을 돌아다니려고 했는데 지금 플랜을 좀 바꿨어요. 왜냐면 날씨도 날씨고 생각보다 너무 늦어져서 저희가 묵을 숙소가 사세보시 안에 있는 숙소가 아니라 여기서 한 40분, 45분 정도를 차 타고 또 가야 돼요. 일단 그쪽으로 이동을 해서 저녁거리를 좀 마트에서 사고 그러고 숙소에서 좀 보내지 않을까. 그리고 본격적인 여행은 내일부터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맛있는 커피 마무리하고 다시 이동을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저희는 지금 하사미조에 있는 큰 마트에 잠깐 들렸어요. 여기서 저녁거리 좀 사고 그리고 숙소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김밥. 헉, 계란말이 김밥이네. 아, 이렇게 조그만한 게 가격대가 또 다르구나. 4조각에 335? 이렇게. 맛있는 거 많다. 이런 것도 645면은 괜찮은데? 오, 연어 맛있겠다, 이거. 오.
그거 그냥 먹어도
근데 좀 따뜻해. 그렇게 차갑진 않아.
그치? 어.
그럼 일단 안 먹자. 이제 주류를 사야 되는데, 제가 저번에 편의점 갔다가 깜짝 놀란 게 이런 위스키 자체가 그렇게 비싸지가 않은 거예요. 여기만 봐도 26불 정도밖에 안 해요. 이게 어떻게 26,000원밖에 안 하지? 그러니까 호주에 비하면 반값 정도밖에 안 하니까 되게 신기하더라고요. 하이볼 한 잔을 좀 하고 싶은데 이게 일본에서 하이볼이 어떤 게 맛있는지 모르니까.
산토리.
근데 이것도 알코올이 7%나 돼. 근데 이거 세일한다.
그치? 그건
이거 먹어볼까? 세일하는 것 같은데?
그래?
원하요. 진짜 힘들게 장 보고 나왔습니다. <laughs> Hi. 이게 티타임인데 여기 골라서 부킹을 예약하면 티타임을 즐길 수가 있대요. 그래서 저희는 7 o'clock, 7시에 예약을 해놨습니다. Thank you. 아, 여기다. 저희가 여기서 머물 숙소는 이렇습니다. 일단 보니까 더블 침대고요. 그다음에 테이블 하나 있고 조그마한 TV랑 냉장고 이렇게 있습니다. 약간 화장실. 아기자기하게 되어 있네요. 지금 저희가 예약한 이 호텔이 하사미조에 있는 호텔인데 제가 찾은 호텔 중에 좀 저렴한 측에 속해요. 근데 이 호텔에서 온센을 공짜로 이용할 수 있을지는 몰랐는데 아까 티켓을 주는 거 보아하니 온센을 아무 때나 이용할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오늘은 좀 푹 쉬면서 티타임도 즐기고 온센도 갈 수 있으면 가고 이런 식으로 즐기고 내일은 아침부터 도자기 마을 구경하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Do you have reservation?
Yes.
Oh, yes.
<laughs> 여기가 티타임 갖는 장소입니다.
I'm waiting. Hi, good evening. Welcome to Voice of Hasami. Thank you very much for joining us today.
Thank you.
Thank you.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So you are from Seoul?
Yes.
Oh, really? Oh, do you enjoy?
Yes.
Oh, that's good. So please choose your favorite bowl.
Blue one?
Blue one. Yes, ma'am. This one? Yes, sir.
음.
Okay. One moment, please. <laughs>
캔디인 것 같은데 달달한 디저트래요. 뭔가 티 먹기 전에 입안에 돋구는 그런 거지 않을까 싶은데.
샤워볼 같은데?
So I make tea for you. Please enjoy.
Thank you.
You like it?
Strong.
Sure. Please enjoy. <laughs> So have a nice time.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so much.
Thank you.
지금 큰일이 났어요. <laughs> 이제 둘째 날 여행을 시작을 해야 되는데 아침부터 비가 어마무지하게 오고 바람도 어제랑 똑같이 붑니다. 큰일이 났어요. 지금 여기 주변으로 갈 곳이 여러 곳 있는데 아 <laughs> 진짜. 지금 어딜 갈까 고민 고민 하다가 여기 하사미에 라이스 테라스가 있더라고요. 라이스 테라스가 되게 구글 지도에 사진이 엄청 이쁘게 나와가지고 지나칠 수가 없어서 한번 와봤습니다. 근데 다행히 비가 아직 내리긴 한데 그렇게 퍼붓진 않아서 근데 오니까 너무 이뻐요. 뷰도 뷰인데 비가 와서 그런가 안개가 산에 엄청 꼈거든요. 이 분위기조차도 너무 운치 있게 느껴지고 너무 좋은 거예요. 지금 맑은 날이 아니라서 좀 속상하긴 한데 맑은 날이 아니어도 뷰가 너무 이쁘네요. <laughs> 지금 카메라 <laughs> 혼자 차에 들어가서 <laughs> 왜 시동을 걸어? 지금 화면상에는 비 오는 게 그렇게 많이 안 보여서 잘 모르시겠지만은 비가 그래도 많이 내리고 있거든요. 나름. 라이스 테라스 구경 잘 했고 이제 아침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여기에 도자기 판매점도 있고 커피 판매점도 있고요. 여기 오니기리 전문점도 있고 여러 가지 샵들이 모여 있습니다. 여기는 오픈이 일주일에 3일 하거든요. 화요일이랑 토요일이랑 일요일 이렇게만 합니다. 저희가 운 좋게도 화요일날 여행 날짜 겹쳐서 이렇게 오게 됐어요. 여기가 오픈하자마자는 사람이 없는데 뭔가 다 먹고 나갈 때쯤에는 뭐 takeaway 엄청 많다고들 하더라고. 근데 주말이 더 하겠지? 오늘은 평일이라서 그렇게 바쁘진 않지 않을까 싶은데 지금 보아하니 이게 메뉴인 것 같아. 8가지. 한 6가지에서 8가지 뭐 이렇게 판다고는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니기리 한 개 추가하면은 뭐 200엔이라고 하고 국 추가해도 200엔인가 보다. 여기가 세트 600엔에 오니기리 2개, 그다음에 된장국 하나, 그다음에 무슨 김치 같은 절임 이렇게 세트로 나온다고 합니다. 여기가 오니기리 집 야외 테라스인데 분위기가 미쳤죠. <laughs> 너무 예쁘다.
ニンニクね。ニンニク味噌。
저희는 유자 된장 하나, 후키 된장 하나, 고기 된장 하나, 마늘 된장 하나 그렇게 주문을 해봤습니다. 어떨지 모르겠네.
肉味噌と柚子味噌ですね。どうぞ。
저희는 이렇게 세트 2개 주문을 했습니다. 사이즈는 한 손바닥 정도 사이즈 되는 것 같아요.
그냥 고기 쌈장.
이건 진짜 쌈장이네. 이건 좀 우리 입맛에 맞다. 뭐지 이게? 기억나?
그게 고기 같은데?
이건 맛있다.
근데 쌀이 되게 맛있었어.
여기 근처에 바로 우리가 다녀온 라이스 테라스가 있어서 뭔가 그거랑 연관이 돼 있지 않을까 또 조심스럽게. <laughs> 근데 리뷰 보면은 뭔가 쌀에 대한 언급은 없어서 확실치는 않은데 쌀이 굉장히 맛있어요. 찰기 있고. 그리고 된장국도 진짜 맛있어요.
はい、あげましょうかね。
잘 먹었습니다. 지금 카페 찾아서 주차하고 이제 카페로 향하고 있는데 여기가 그 도자기 마을로 유명한 데잖아요. 저희가 도자기 굽는 그 가마들이 있는 공원 앞이더라고요. 그래서 겸사겸사 구경도 하고 커피도 마시고 하면 좋을 것 같아서 왔는데 지금 보아하니 왜 카페가 문을 닫은 것 같지?
아, 여기에요?
지금 찾아온 카페가 여긴데 열었습니다.
여기.
여기가 도자기 또 판매를 하면서 카페도 하는 공간이거든요.
recommend로 마셔야지.
너무 귀엽다. 저희 귀여운 라떼를 받았습니다. 여기 루이스라는 라떼고요. 따뜻한 커피예요. 이건 제가 주문한 라떼입니다.
주먹 이거 뱉어 넣어가라.
너무 너무 귀엽지 않아요? <laughs> 좋다. 우리가 여기 온 목적은 카페가 아니라 이 공원을 보고 온 거예요. 도자기를 만들 때 어떻게 만들어지고 가마가 어떻게 지어지고 그거에 대한 거를 그림으로 해놓은 건가 봐요. 이 공간이 생각보다 되게 더 커서 사람 하나 돌아다닐 수 있는 그런 공간.
일본어를 읽을 줄 알면은
많은 종류의 가마들이 있지만 솔직히 이런 뭔가 역사가 깃든 그런 곳은 투어로 와야 <laughs>
적어도 그 나라 언어를 알아야 설명을 이해를 하고.
차라리 영어라도 있었으면은 이해를 할 텐데 일본어밖에 적혀져 있지가 않아서. 근데 여기도 투어를 하는 것 같거든요, 분명히. 누군가가 가마에서 어떻게 구워지고 이런 거를 설명을 들었다라는 리뷰도 본 것 같아서. 근데 지금 날씨가 이래서 그런 건지 투어 시간이 아니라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아무도 없습니다, 여기.
아마 저기 밑에 공원 information center 같은 데 가면
우리밖에 없어요. 맞아, 한국어 있을 수도 있겠다, 그러면. 근데 가마도 가마인데 여기가 계단으로 올라온 데다 보니까 여기서 바라보는 시내가 이뻐요. 이제 가마 구경 잘 했으니까 이제 또 달달한 거 먹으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희는 지금 그 공원에서 한 4분 정도 드라이브해서 타이야끼 집에 도착을 했습니다.
하나하나?
하나, 두 개면 300엔.
따뜻해.
근데 뭔가 리뷰가 엄청 나서 사람 많을 줄 알았는데 다행히 저희가 온 타이밍이 조용했네요. 어쨌든 두 개 사들고 나왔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딱 붕어빵인데 이게 우리가 생각한 그 하얀 앙꼬가 아니라 뭔가 좀 다른데? 반죽도 되게 쫄깃쫄깃하다. 일단 이 빵 안에 내용물이 되게 가득 차 있어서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먹나 보다. 어제 저녁 장 보러 왔던 곳 똑같은 곳에 왔습니다. 오늘은 요만큼. 근데 오늘따라 다 30% 세일이 붙어가지고 지금 싸게 담는 중입니다. 얼른 장 보고 나왔습니다. 어제랑 비슷하게 본 것 같은데 오늘의 저녁은 이렇습니다. 이렇게 술까지 사왔는데 술 해서 2,000엔 좀 안 되게 준 것 같아요. 저희가 또 일본 여행도 장기적으로 여행을 할 계획이라서, 근데 물가가 비싼 나라잖아요. 주기적으로는 이렇게 마트에서 사서 때우지 않을까 싶거든요. 근데 마트가 너무 잘 돼 있어요, 도시락이. 그래서 편의점도 돌아봤는데 편의점은 좀 할인율이 높진 않았고 마트가 할인율이 좀 많아서 마트 위주로 좀 다니고 있습니다. 짠!
왠지 두 개 똑같을 것 같은데?
아이고.
두 개 똑같지?
저희가 지금 마시고 있는 하이볼이 요거고, 근데 요게 원조라고 본 것 같은데 그냥 내 입맛에 안 맞는 거지. 솔직히 찾지 않고 마트에 간 상태여서 뭐가 맛있는 하이볼인지 몰랐거든요. 근데 한번 찾아보고 맛있는 걸로 한번 사 먹어봐야겠어. 위스키 맛이 너무 진해. 매일 먹어도 안 질리는 스시. 스시 먹으러 일본 오는 거지. 너무 맛있다.